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 사백이십삼 쪽쯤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찾으신 줄 알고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말로 계시라고 합니다. 이 계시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우리가 떠올리는 이미지가 무엇일까요? 여러분은 계시라는 말을 들으시면 머릿속에서 어떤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뭔가 되게 신비로운 것들, 그리고 오묘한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그런 아주 놀라운 것들을 우리는 이 계시라는 단어를 떠올릴 때 연관해서 생각하고는 합니다. 근데 오히려 우리가 계시에 대하여서 생각하는 그런 상상들과는 다르게 이 계시라는 단어 속에는 정반대의 뜻이 담겨 있는데요. 계시라는 한자어를 그대로 풀어서 해석하면 밝히 열어서 보여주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이 계시라는 단어가 그 안에 감추어진 것을 더 감추어 주기 위한 것을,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아니면 그 안에 감추인 것을 밝히 보여주기 위한 의미가 담겨져 있을까요? 이 계시라는 단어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계시인 요한계시록의 가장 마지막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사도 요한이 밧모성에서, 밧모섬에서 환상 중에 예수님을 만나고 마지막 날 가운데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인가에 대한 그가 보고 듣고 경험한 것들을 기록한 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 가운데 오늘 본문은 우리를 향하여서, 그리고 일차적으로는 사도 요한을 향하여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함께 읽었던 십 절의 말씀입니다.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을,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아멘.
예언의 말씀을, 이 두루마리를 봉해서 다른 사람이 볼 수 없게 하지 말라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들을 감추이지 말고 있는 그대로 네가 보고 듣고 경험했던 모든 것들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해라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는 것이죠. 왜 그래야만 할까요? 바로 이어지는 내용에 그 단서가 담겨져 있기 때문인데요. 때가 가까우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때가 가깝기 때문에 이 예언의 말씀을 모든 사람에게 전해서 이뤄질 것들을 알게 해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듯이, 저와 여러분 모두 다 요한계시록을 한 번쯤은 읽어보셨을 텐데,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죠? 무서운 책, 두려운 책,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지 않습니까? 즉, 이 요한계시록에 담겨져 있는 내용들이 마냥 꽃길만 그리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앞으로 가운데 주어질 환난과 핍박들을 경고하고 그 환난과 핍박이 결코 가볍지 않고 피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요한계시록 가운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그 모든 환난과 핍박을 견딘 자들이 받게 되는 영광도 함께 기록해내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 요한계시록만 가지고 모든 사람에게 앞으로 일어날 징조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이러이러한 징조가 보일 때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이 책에 기록된 바와 같이 영원한 지옥 형벌에 영원한 고통 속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전한다면 세상에 예수님을 믿지 아니할 사람이 아무도 없겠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마지막 때를 우리가 잘 대비해서 딱 그 마지막 때의 상황에 처했을 때, 그 전에는 자기의 삶을 정말 개차반처럼 살아내다가 마지막 시기 가운데 아! 때가 가까웠으니까 징조들이 보이니까 이때 회개하고 예수 믿으면 나는 천국으로 가겠지 라고 하는 그런 얍삽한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우리의 생각들이 전혀 맞지 않다라는 것을 그 이어지는 본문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인데요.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아멘.
마지막 때에 일어날 모든 일들을 너희에게 내가 말해 주었는데 너희가 그것을 감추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마지막에 일어날 일들을 설령 말한다 할지라도 불의를 행하는 자는 여전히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들은 여전히 더러울 것이나 의를 행하는 자들은 계속해서 의를 행할 것이고 거룩한 자들은 계속해서 거룩한 삶을 유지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즉, 이 말이 무슨 뜻을 가지고 있을까요? 모든 사람에게 구원이 허락된 것이 아니다라는 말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한 가지 묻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시면서 정말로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진정으로 소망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는 말입니다. 마지막 때가 확정되었고 그때 일어날 환난과 징조와 핍박들을 우리가 다 앎에도 불구하고 이 땅 가운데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무엇을 소망하고 무엇을 바라고 살아가느냐를 설정해 놓지 않으면 우리 인생은 실패한 인생, 보잘것없는 인생, 아무것도 아닌 인생이 되어버리고 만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진짜 소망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한 분이십니다. 오늘 이 말씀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이에게 구원이 허락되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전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마지막 때 일어날 모든 징조들을 다 알려준다 할지라도 여전히 더러운 자들은 그 더러운 것에서 먹고 마실 것이나 예수 그리스도 내가 너에게 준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되는 내 아들을 믿는 자들에게는 의롭고 거룩하게 하며 영원한 생명이 그들에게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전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구원받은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태어나서 누구는 어머니의 뱃속에서부터 신앙생활을 해왔고, 누구는 사회생활을 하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누구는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우리 가운데 저절로 예수 믿게 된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이죠. 전하는 자가 있었기 때문에 그 전하는 소리를 듣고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많은 직분을 가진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만 이 자리 가운데 날 때부터 집사로 난 사람 없고, 날 때부터 권사로 난 사람 없고, 날 때부터 장로로 난 사람 없고, 날 때부터 목회자로 난 사람 없다라는 것이죠. 즉, 이 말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셔야만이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되고 그 예수님을 사모하는 마음에서 각각의 은사대로 직분을 받아 교회를 섬기는 자들로 세워져 간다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다 보니 너무나도 우리가 받은 구원을 당연하게 생각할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말로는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예수님만이 나를 살려주시는 분입니다 라고 고백하지만 우리의 삶의 행실을 되돌아보면 마땅히 구원받을 것처럼, 내가 마땅히 이 땅 가운데서 나 말고는 구원받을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이죠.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이 오늘도 여러 매체를 통해서 전하는 자들의 소리를 듣습니다. 그러나 그 들음 가운데에, 말씀을 들음 가운데에 어떤 이는 자신의 불의를 알게 되고 예수님 앞에 자신이 죽어 마땅한 죄인임을 깨닫게 되고 철저히 회개하며 돌아오겠지만, 어떤 이들은 여전히 자신의 더러움과 죄악 속에서 먹고 마시며 버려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유일하게 바라고 소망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랑하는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가운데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의 십이 절인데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모든 사람들이 이 말씀을 읽을 때 가장 집중하는 부분이 어디일까요? 상이 있어. 네. 내게 예수님께 상이 있다. 예수님이 갚아주신다라는 부분을 아주 소망하고 고대하고 기쁜 마음으로 바라봅니다. 근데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집중해서 바라보아야 할 것은 상이 있다라는 말이 아니라 속히 오리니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의 것들을 이루면서 살아갑니다. 저보다 여기에 나이가 많은 성도님들이 계시지만 인생을 살아오면서 많은 것들을 쌓아오고 많은 것들을 축적하고 많은 것들을 이뤄냈습니다. 그런데 그 축적하고 쌓아놓고 이뤄낸 것이 예수님이 속히 오셨을 때 훌훌 털어버리고 나아갈 날개가 될지, 아니면 예수님 앞에 예수님 잠시만 멈춰주시라고, 오 분만 기다려주시라고, 하루만 말미를 주시라고 할 우리의 족쇄가 될지 우리는 우리 인생을 잘 살펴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속히 오십니다. 속히 오신다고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이 속히 오실 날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 여전히 이 땅 가운데서 내 영혼아 평안히 먹고 마시자, 이제 내 영혼이 누릴 것들밖에 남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땅 삶에서 더 편안하게 살 것을 추구하고 이 땅의 삶에서 더 안락한 삶을 추구하고 있는 것이 오늘날 우리의 현실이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의 유일한 상급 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상이 무엇이겠습니까? 모든 고난과 모든 핍박과 멸시와 천대를 받으시고 그리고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부활의 영광 아닙니까? 이 땅 가운데서 아파트 좋은 평수에 사는 것, 이 땅 가운데서 좋은 차 타는 것, 좋은 옷 입는 것을 상으로 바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받으신 그 고난과 영광의 그 길을 나도, 나 같은 죄인도 감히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없는 나 같은 죄인에게 주시는 그 상을 바라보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시는 분이 누구이십니까? 우리의 참 기쁨이 되시는 분이 누구이십니까? 이 땅 가운데서 우리를 의롭고 거룩한 자로 날마다 세워가시는 분이 누구이십니까? 그 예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